이제부터 시작이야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현실판으로 보여주잖아, 내가. 그치? 나 같은 사람들이 진짜 무서운 거야. 응? 응?
슈페루 슈페루.
니들은 내 상대가 안 돼. 단체로 우로, 응? 깝쳐도. 응? 어디서 왔니? 병신들아 어디 가니? 내 말 틀렸어요? 아, 또 정치 얘기하면 안 되는데. 서민들이 그동안 힘들었잖아. 아니, 대통령 선거가 사전투표. 사전투표 때는 2번을 했는데, 투표 때는 2번을 했는데, 투표 때는 2번을 했는데, 투표 때는 2번을 했는데, 대통령 선거, 보궐선거는 1번을 했다고, 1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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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불도저 대통령님 뽑았지. 사전투표에서는 2번 했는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1번 낫겠더라고. 이번 투표 두 번이나 했어. 사전투표랑 6월 2일 하는 선거, 보궐선거. 야, 있는 사람들은 그러면 세금 엄청 걷어들이겠다. 그래서 내가 이제 서민들을 위한 대통령이 한번 나올 때가 됐긴 됐었어, 근데. 서민.